다음 페이지 백육십구 페이지의 예제 몇 번? 십 번 진행합니다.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와 근이라고 하는 게 동시에 주어진 케이스를 살펴보자. 방정식, 즉 a의 x의 세제곱 플러스 b의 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라고 하는 건 영이야. 그럼 옆에다가 뭐라 써줘야 된다? a는 영이 아니다. 그래야 삼 차 방정식. 그리고 나서 밑에다가 x값이라고 하는 걸 알파 또는 베타 또는 감마라고 하는 걸 준 거야. 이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행동은 뭐가 있니? 라고 얘기하면 첫 번째 뭘 할 수 있다? 대입 진행할 수 있다. 대입이라고 하는 걸 진행을 할 때 그냥 순전히 넣으시면 돼. 넣는다 생각하면 알파라고 하는 거 여기 들어가고 베타라는 거 여기 들어가고 감마라는 거 여기 들어갈 수 있지. 그렇기 때문에 a에 여기가 알파 세제곱 더하기 b에 알파 제곱 더하기 c에 알파 더하기 d가 영이라고 사용할 수 있고, 또 a의 베타 세제곱 더하기 b의 베타 제곱 더하기 c에 베타 더하기 d라고 하는 건 영이라고도 쓸 수 있고, a의 감마 세제곱 더하기 b의 감마 제곱 더하기 c에 감마 더하기 d라고 하는 건 영이라고도 사용할 수 있겠지. 이게 대입이라고 하는 거야. 근이라고 하는 걸 주었을 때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행동은 대입이라고 하는 거란다. 자, 두 번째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 두 번째 이야기는 자, 항등식을 작성할 수 있어요. 오, 이거 되게 중요. 앞에 문항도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었어요. 항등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오, 그렇구나. 자, 항등식이라고 하는 거는 잘 봐. 자, 얘를 전개했을 때 모양이 어떤 모양이 같아지는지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거든. 자, 그럼 선생님 어떻게 사용할 거니? a의 x의 세제곱에 플러스 b의 x제곱에 플러스 cx의 플러스 d라고 하는 거를 나는 a로 묶어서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라는 형태로 사용할 수가 있어지는 거고요. 자, 이랬을 때 이게 지금 항등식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또 하나 쓸 수 있는 건 a의 x 세제곱 플러스 b의 x의 제곱에 플러스 cx 플러스 d는 영이라고 하는 삼 차 방정식은 요런 식과 같은 삼 차 방정식입니다 라고까지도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됐니? 자, 그게 항등식의 작성 관련 이야기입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는 뭐가 되니? 세 번째 이야기는 뭐가 되니? 근과 계수 사이 관계를 이야기하시는 거고, 이때 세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등장하는 거고, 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라고 하는 건 a분의 c가 되는 거고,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a분의 d입니다 라고 했던 거. 여기까지가 방정식과 근이 주어졌을 때 할 수 있는 행동들 전체를 설명한 거야. 그래서 해당하는 것들이라고 하는 걸 좀 만들어 가시면서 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예제 십 번 바로 갑니다. 삼 차 방정식 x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건 영이고, 알파, 베타, 감마가 해당하는 방정식의 근이란다. 자, 그러면 대입이라고 하는 걸 할 수 있을 거고 큰 가치는 없어 보여. 두 번째 뭘 할 거다? 해당하는 거 가지고 항등식을 작성하실 거다. 항등식을 작성하시면 자, 갑니다. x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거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라고 사용해도 괜찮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을까? 자, 그럼 봐봐. 아, 그런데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을 세근으로 하는 삼 차 방정식 찾으라는 거지. 아, 그러면 난 뭔지는 잘 모르겠어. 자, 근데 봐봐. 그 방정식이 x 세제곱, 여기 계속 일이라고 문제 줬으니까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는 게 존재하는데, 이 녀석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 문제를 줬던 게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일이 근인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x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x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x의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일. 이렇단 얘기지. 그럼 봐봐. 위에 존재하는 요식이랑 이 식만 비교한다 생각을 하면 x 대신 뭐가 들어간 거니? 자, x 대신에 뭐가 들어간 거다? x의 마이너스 일만큼이 들어간 거다. 무슨 말이지, 이래? 그러면 여기에도 x 대신에 x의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답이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즉, 요 녀석이라고 하는 거는 이 녀석이라고 하는 거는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x 마이너스 일의 플러스 일이라고 정리, 정리할 수가 있는 거고, 해당하는 거를 전개를 하시면 답이 나옵니다 라고 푸시는 게 항등식을 작성하는 과정으로 문제를 푼 것.
됐나요? 자, 두 번째, 근과 계수의 관계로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근과 계수의 관계로 문제를 푼다라고 생각을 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라고 하는 건 얼마로 나와 있고 삼이라 나와 있고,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이라 나와 있고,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는 건 그게 지금 얼마예요? 일인 거죠. 마이너스 일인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세근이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일, 이거 좀 지울게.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이니까 이건 x 대신 뭘 넣었다? x 마이너스 일을 넣었다. 다시 세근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일이니까 알파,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 얘가 지금 얼마지? 삼이니까 얘 육이요. 다음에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 그 다음에 감마 플러스 일, 알파 플러스 일을 해가지고 얼마인지 찾고요. 자, 마지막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 얘가 얼마인지 찾아가지고 각 자리에다가 채워 넣으셔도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요건 따로 계산하진 않을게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라고 하는 거야. 요거 이해 안 되는 사람 지금 나한테 물어보셔야 되는 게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게 풀이 방법, 항등식을 작성해서 문제 푸는 방법, 근과 계수의 관계 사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방법, 이 총 두 가지를 정리를 좀 해드린 겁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작성하실 수 있으시면 어, 여기는 끝. 됐죠? 자, 밑에 있는 거 몇 번을 푸시냐? 확인 체크 이백육 번 마무리 지어놔요. 확인 체크 몇 번? 이백육 번 마무리 지어놓으세요. 자, 그리고 다음 예제 바로 갑니다. 자, 다음 거 따라올게요.